자, 쎈 육십이 번 들어갈 건데요. 이것도 합답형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건 극한의 기본 성질을 항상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이 극한의 기본 성질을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합답형 문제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얘도 옳은 것만을 고르라 그랬네요. 그죠? 음, 한번 살펴봅시다. 기역 보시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와 limit x는 a로 갈 때 지엑스의 값이 모두 존재하지 않으면, 어, 이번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나왔어. 그지? 그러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의 값도 존재하지 않는다. 어, 얘는 일단 생각을 해보면, 어, 에프엑스도 존재하지 않고 지엑스도 존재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합도 존재하지 않을 거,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기역을 맞다고 체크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항상 이런 문제는 의심을 해야 돼. 의심을 하지 않으면 절대 이 문제는 맞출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딱 봤을 때 어, 맞는 것 같은데? 딱 봤을 때 어, 틀린 것 같은데? 하지만 틀려 보이는 것도 맞고요. 맞아 보이는 것도 틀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의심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알겠죠? 자, 그럼 기역도 한번 보시면 어, 요거는 반례가 좀 거의 정해져 있는 문제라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어, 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어, 이런 화살표 두 개를 봤을 때 이게 마주치지 않는다라는 느낌이잖아. 그지? 극한값이 없다라는 얘기는. 그지? 마주보지 않는 거야. 그러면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는 거야. 즉, 기역을 해결할 때는 요렇게 한번 가보는 거지. 자, 여기 지금 수직선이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x고 여기를 y라고 체크했을 때, 자, 선생님이 요렇게 할 거예요. 여기를 하나 잡으시고 요렇게 영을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간다라고 해봅시다. 요렇게. 얘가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래. 자, 이걸 내가 에프엑스로 놓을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음, 이 색깔로 볼까? 어, 요렇게 갈 겁니다. 요렇게. 요런 애가 있대요. 즉 얘가 색칠이 되고 요렇게 가는 애가 있다라고 합시다. 자, 어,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 맞죠, 맞죠. 여기 색칠이 되고, 어, 요거를 내가 지엑스라고 얘기를 하시면, 여기서 문제는 딱 뭐예요? 에프엑스 수 영에서 수렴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그죠? 지엑스도 영에서 수렴 안 합니다. 하지만 얘네를 더하면 무조건 얼마 나옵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무조건 얼마 나옵니까? 영 나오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영이라는 값을 수렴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지? 즉 에프엑스가 수렴하지 않고 지엑스도 수렴하지 않지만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수렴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이런 반례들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의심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래서 기역은 땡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그죠? 자, 니은 한번 보시면, 이번에는 이렇게 됐네요. 자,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 그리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값이 각각 존재하면, 그러면 얘가 좀 수렴한다는 얘기야. 즉 얘가 알파로 수렴하고요. 얘가 베타로 수렴한답니다. 그죠? 그러면 수렴하는 두 함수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사칙연산을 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 그지? 그러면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를 내가 어, 뭐 a, large 에이엑스라고 얘기를 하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내가 large 비엑스라고 얘기를 했을 때 나 얘네들 더할 수 있죠. 그죠? 얘를 더할 수 있단 말이야. 그지? 즉, 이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라고 쓸 수가 있고요. 고로 에프엑스는 뭐가 되는 거죠? 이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가 된단 말이야. 그지? 근데 우리가 찾는 건 뭐야? 극한값이야. 즉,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는 limit x가 a로 갈 때 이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라고 쓸 수 있지만 얘는 지금 알파로 수렴하고 있고 얘도 지금 베타로 수렴하고 있죠. 그죠? 즉 수렴하는 애들에 대한 사칙연산이기 때문에 에프엑스가 당연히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지? 그래서 니은은 맞아요. 자, 그럼 디귿도 한번 보시면, 자, 디귿 보시면, 자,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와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값이 각각 존재하고, 근데 여기서는 특이한 게 나왔어. 어, 요놈 새끼가 나왔네. 어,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다라는 전제 조건이 나왔어. 그지? 그럼 요런 문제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그죠? 선생님이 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내가 에이치엑스라고 하면 얘는 문제 이렇게 가면 되겠지. 그지? limit x가 a로 갈 때 에이치엑스는 존재, 뭐 베타라는 애를 존재한다라고 하자 이거야. 그러면 limit x가 a로 갈 때 얘는 우리가 찾는 건 뭐야? 지엑스잖아. 그지? 지엑스라는 건 뭐가 되지? 에프엑스분의 에이치엑스야. 그지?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분수꼴에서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 분모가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그랬잖아. 그지? 근데 여기 지금 분모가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들어가 있어. 그지? 그리고 에프엑스는 뭐 알파라는 애로 수렴할 거고, 얘는 지금 뭐 알파라는 애로 수렴할 거고, 에이치엑스라는 애도 뭐 내가 아까 베타라는 애로 수렴한다 그랬지. 그지? 그리고 얘는 영이 아니야. 그 말인즉슨 지엑스의 값도 무조건 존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디귿도 맞아요. 자, 분모꼴에서, 분수꼴에서 뭐가 중요하다고? 분모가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들어가 있어야지만 걔가 수렴한다는 얘기. 알겠어? 어, 근데 여기는 지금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디귿은 맞습니다. 자, 그럼 일단 니은 디귿이 맞는 거 확인했고, 리을도 들어가 볼게요. 자, 리을 보시면 자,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크고요. 아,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고요. 그리고 x는 a로 향할 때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극한값이 각각 존재하면, 자, 얘는 딱 보면 맞는 것 같아. 어, 함수도 크고 각각 존재하면, 함수가 크면 무조건 위쪽에 있다라는 생각. 즉, 뭐 이런 식으로 여기가 지엑스고 뭐 이런 식으로 에프엑스 그리면 어, 어떤 a라는 x, x는 a라는 애에 대해서 극한값도 무조건 지엑스가 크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그지? 하지만 뭐라 그랬어? 항상 맞아 보이는 것도 의심하라 그랬어. 그지? 왜? 그래프라는 건 여러분들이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우리 지금까지 문제 풀면서 구간이 나누어지는 함수들을 되게 많이 봐왔어. 그지? 그렇기 때문에 얘도 한번 의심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선생님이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지엑스의 그래프를 내가 그릴 건데 요렇게 한번 가볼게. 자, 어떤 어차피 양수니까 여기 영이고 x, y 요렇게 가보자. 자, 내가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지엑스의 그래프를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지엑스를 요렇게 위에 있는 거니까 뭐 요런 식으로 간다라고 합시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가는 애가 있다라고 할게요. 여기를 일단은 빈칸으로 놓을게요. 오케이? 자, 그리고 어, 에프엑스 그래프를 내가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갈게. 약간 그 뭐 약간 산 모양이죠, 그죠? 근데 얘는 지금 에프엑스가 지엑스, 지엑스가 무조건 커야 돼. 그러면 요 만나는 점에 대해서 내가 이쪽에다가 함수값을 요렇게 표현을 해줄게. 왜? 얘는 지금 여기 빈칸이니까, 그지? 빈칸이니까. 그리고 내가 여기를 x는 a라고 할게. 그러면 이제 보는 거야. 무조건 지엑스의 그래프가 에프엑스의 그래프보다 위에 있어요. 그죠? 여기는 지금 만난 것처럼 보지 함수값은 위에 설정해 놨으니까, 그지? 위에 있는 거 요 조건 만족을 했어. 그리고 극한값 다 존재해. 극한값이라는 함수값이랑 달라. 화살표가 어디로 가느냐야. 근데 이 x는 a라는 점에 대해서 지금 이 화살표가 가리키는 점이 어떻습니까? 똑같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함수 자체는 지엑스가 클 수 있지만 극한값은 서로 같은 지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맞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리을 보기가 맞기 위해서는 여기에 등호가 이렇게 들어가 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항상 맞아 보이는 것도 이런 식으로 의심을 하고, 우리가 지금 그래프를 보면 끊어진 그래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런 그런 그래프들 중에서 이런 선생님이 찾아낸 것과 같은 반례들을 여러분들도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리을은 틀렸습니다. 그럼 정답은 니은 디귿이 맞는 이 번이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죠? 항상 맞아 보이는 것도 의심하세요. 알겠죠? 그리고 항상 그 기본 성질, 함수의 극한의 기본 성질을 반드시 머릿속에 숙지하시고 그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